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채널의 어떤 유튜브 채널의 약간의 변화에 대한 어떤 얘기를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신박사 유튜브 채널의 멤버십 가입 서비스에 대한 얘기입니다. 새롭게 이제 서비스를 이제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한편으로는 조금 부담을 드리는 게 아닌가, 혹은 또 죄송스러운 그런 마음을 담고서 이제 얘기를 꺼내는데요. 사실 이제 유튜브 채널을 본격적으로 한 5월부터 시작을 하면서, 저는 이제 원래 이제 증권방송국에 있었고, 과거에 이제 증권사에도 있었는데요. 이 고객에게 또 이제 제가 서비스하는 이런 분석에 대한 어떤 부분들, 뭐 리딩 서비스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부담을 지우는 게 굉장히 서로에게 안 좋다는 거를 저는 알게 됐어요. 예, 이 증권 관련된 비즈니스에서 한 10년 정도 있으면서 그런 것들을 이제 느꼈고, 그런 것들을 탈피할 수 있는 이 유튜브 채널, 결국은 이제 여러분이 저한테 금전적인 어떤 걸 주는 게 아니라 기업이 중간에 껴가지고 이제 광고 형태로 주면서 그게 이제 저한테 오면서 이렇게 운영할 수 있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주 베스트한 어떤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요 안에서 이제 모든 걸 무료로 하면 아주 해피하고, 예, 나아갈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왔는데요. 사실 지난달에 충격적으로, 예, 트래픽 공격인가 하여튼 광고 수익이 전혀 사라지는 그런 현상을 좀 경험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야, 이렇게 불안정할 수가 있나? 예, 그런 생각도 좀 들었고요. 또 이제 많은 분들이 또 후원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예, 이 채널이 계속적으로 잘 운영됐으면 좋겠고, 그런 약간의 불합리한 어떤 상황들이 발생하더라도 후원을 통해서 좀 안정적으로 운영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어떤 얘기들을 해주셨는데, 불특정하게 이제 후원을 받는 거는 사실 계좌를 이제 올려가지고 받는 거는 저는 좀 아니라고 봤어요. 예, 그래서 분명한 어떤 피드백, 혜택을 드릴 수 있는, 그러면서도 이제 부담을 많이 안 드리는, 사실 뭐 증권방송이나 이런 데는 수십만 원에서 100만 원 이상의 어떤 회비를 내잖아요. 예, 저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예, 그래서 최대한 부담이 크지 않으면서 제가 이제 이 유튜브 채널을 조금 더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예, 도약한다는 게 더 양질의 어떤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는, 예, 플랫폼의 형태로 나가기 위해서는 다소 좀 후원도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요 서비스를 좀 만들게 됐고요.
그래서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멤버십 가입 서비스라는 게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거를 월마다 이제 얼마씩 이렇게 가입해서 이제 부담을 하면 그 가입한 사람들만 볼 수 있게 영상이나 뭐 게시판이나 이런 것들이 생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멤버십 가입 서비스 이제 운영 취지는 뭐 양질의 주식 컨텐츠 제작을 위한 어떤 후원 성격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후원해 주시는 분에 대한 차별적인 혜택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제가 뭐 후원 계좌를 올려놓고 뭐 후원을 해주신 분, 뭐 10,000원을 하신 분, 10만 원을 하신 분, 이게 무차별적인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똑같은 동일한 서비스인데 그렇게 이제 후원자에 대한 차별적인 혜택이 없을 수 있다는 게 저는 조금 합리적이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부분에서 멤버십 가입을 하신 분에게만 차별적인 혜택을 제공하는 게 옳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이제 발생되는 수익금은 초대 손님 향후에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최근에 제가 유통 쪽에 대한 관심이 많지 않습니까? 근데 유통 쪽에는 분명히 이제 이쪽 바닥에서 여의도권이든 애널리스트 단에서든 굉장히 좀 유명하거나 이제 저보다 월등히 이제 이쪽에 대한 어떤 전문 식견을 가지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분들을 이제 초대하고 인터뷰하고 이런 출연 섭외하는 비용, 그리고 장소 비용, 이런 것들로 활용되어질 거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뭐 예를 들면 셀트리온 관련해 가지고도 굉장히 인정받는 전문가가 있죠. 예, 여의도에도. 예, 애널리스트 중에서도 이제 있죠. 예, 그런 분 이제 소개로 이제 받아가지고 섭외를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용도로 활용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활용이 되어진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제 멤버십 가입자에 대한 어떤 혜택은 어떤 게 있느냐? 좀 이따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신박사의 이제 유망주 리포트를 이제 제공하게 돼요. 예, 유망주 리포트. 뭐 예를 들면 뭐 최근에 이제 고바이오랩이라든지 과거 이제 박셀바이오 뭐 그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메드팩토라든지 녹십자 그런 것들을 이제 제가 스마트 리포트를 통해서 이제 제공을 해드렸잖아요, 오전에. 근데 이제 그거를 따로 떼가지고 이제 유망주 리포트를 해서, 예, 제가 따로 서비스를 해드리는 차원으로 좀 만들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지난 금요일 날 좀 아쉬웠던 게 뭐냐면 고바이오랩이 사실은 제가 보는 어떤 기술적인 어떤 관점에서 들어갈 만한 어떤 흐름이 전개됐어요. 근데 이제 그게 뭐 장중이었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코멘트 하긴 좀 어렵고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장중에 좀 실시간 중요 이슈 사항들, 뭐 셀트리온대 장중에 뭐가 팡 터질 수도 있는 거고, 예. 중장기 투자하는 종목 중에서도 그런 것들을 이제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에게 이제 그분들만 볼 수 있는 커뮤니티 게시판이 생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게시해 드리는 그런 혜택을 드릴 생각이고요. 그리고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이제 여러분을 오프라인에서 뵙지는 못하고 있는데요. 향후에 이제 오프라인 모임 시 그리고 강연 시에 우선권을 좀 제공해 드리는 이런 혜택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의 이제 신박사의 스마트 리포트는 이렇게 이제 제공이 되고요. 기존에 이제 오전에 항상 일주일에 5번, 한 달에 한 20번 정도 드리잖아요. 그리고 이제 오후에 마감 복귀 영상 통해서 뭐 셀트리온 그룹주라든지 장기 종목들, 배터리 종목이라든지, 그리고 최근에 이제 스마트 리포트 분석했던 종목들, 이제 주요 종목들 이제 체크를 해드리는데요. 그런 것들 중에서 중장기 투자하는 종목군들, 셀트리온 그룹주, 2차전지, 장기 성장 종목에 대한 분석을 그대로 이제 멤버십 회원가입 안 하신 분들도 그냥 해드리는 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어떤 이슈라든지 중요한 어떤 시장의 변화, 시장이 갑자기 막 폭락했다든지, 뭐 급등했다든지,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어떤 뭐 예를 들면 뭐 대선에 의해서 이제 시장이 어떤 색깔이 바뀔지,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시장의 변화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분석해드리는 걸로 스마트 리포트를 이제 계속 제공을 할 거고요. 모든 분들에게, 구독자분들에게. 그리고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에게 이거를 이제 제공하겠다는 거죠. 신박사의 이제 유망주 리포트를 해가지고 단기적으로 이제 유망한 투자 아이디어가 있는 종목군. 예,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최근에 이제 그런 거죠. 신규 상장주 중에서 제가 이제 미리 상장하기 전에 박셀바이오, 이제 고바이오랩을 이제 분석을 해드렸잖아요. 개인적으로 볼 때 모멘텀이 큰 종목이고 기술력이 있는 종목이다. 예, 관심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이런 식으로 이제 분석을 해드린 건데, 그런 것들을 이제 찾아가지고 유망주 리포트로 담아서 이제 오전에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성장 업종, 뭐 바이오라든지 배터리라든지 뭐 인터넷 플랫폼, 뭐 이런 어떤 성장 그리고 실적이 증가할 수 있는 업종, 뭐 지금과 같이 뭐 경기 민감 업종 중에서 뭐 드라마틱하게 이제 뭐 반도체라든지 막 이런 업종 내에서 실적이 증가할 만한 그런 모멘텀이 큰 종목, 이런 것들을 좀 찾아서 주기적으로 제가 분석해서 올려드리는 그게 이제 신박사의 유망주 리포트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개인적으로는 그동안 이제 투자를 하면서 장기 투자는 거의 안 했어요. 예, 장기 투자는 거의 안 했고 3개월에서 6개월 안짝으로 이제 단기 투자를 위주로 하면서 이제 저는 돈을 벌어왔거든요. 그래서 그쪽에 대한 노하우를 많이 갖고 있는 편이고요. 그런 것들을 최근에 이제 주요 이제 바이오주들이라든지 그런 것들, 신규주들 이런 것들 통해서 이제 좀 분석을 해드린 거고요. 결국은 이제 지금 현재 제 메인 전략과 메인 계좌 운용 자체는 중장기 투자입니다. 셀트리온 그룹주, 2차전지 배터리 종목들, 이게 이제 제 주 메인 전략인데, 뭐 어차피 저는 전업을 또 하기 때문에 항상 캐시 플로우를 창출을 해야 돼요. 그런 부분에서 이런 어떤 이제 경기가 살아날 때 이 경기 민감주가 가장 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트렌디하게 이제 3개월, 6개월 안짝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을 저는 항상 찾아요. 재료 분석, 뭐 모멘텀 분석, 실적 분석, 기술적인 분석 이런 것들을 종합해가지고 이제 저도 이제 거래를 하는데요. 그런 것들을 이제 유망주 리포트로 담아가지고 따로 떼서 담아서 분석을 해서 멤버십 가입자분들에게 이제 제공을 하겠다, 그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전에 영상이 안 올라오면 멤버십 이제 가입자 대상에 이제 유망주 리포트가 올라가기 때문에 일반 구독자님들은 영상이 안 올라온 걸로 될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점 이제 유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뭐 일주일에 한 달에 몇 번 올라간다 이렇게 딱 확정 짓진 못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제가 이제 유망한 종목들을 발굴하는 데 있어가지고 어떤 주에는 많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어떤 주에는 뭐 별로 안 나오는 달도 있을 거 아닙니까? 무작정 막 의무적으로 뭐 일주일에 뭐 두세 종목을 올린다든지 이거는 사실 적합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유망한 종목이 발견이 됐을 때 횟수에 상관없이 올려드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오전에 이제 영상이 이제 일반 구독자님 안 올라오는 경우는 이제 유망주 리포트가 멤버십 대상으로 올라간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제 채널 영상을 한번 보면서 멤버십 서비스가 어떤 건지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는데요. 여기 보시면 고바이오랩, 이런 것들이 이제 유망주 리포트 멤버십 서비스로 이제 혜택을 드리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 유통 이런 것들, 반도체 유통에서 관심주들 이제 분석을 해드린 것도 마찬가지로 멤버십 서비스라 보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셀트리온 관련주에서 뭐 대정화금, 바이오톡스텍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멤버십 혜택으로 이제 유망주 리포트에 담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나머지들 보면 뭐 이제 장마감 복귀 방송이라든지 시장 점검이라든지 또 이제 중장기 투자 전략을 갖고서 이제 제가 분석을 해드리는 종목군들 이런 것들, 현대차, LG화학, 삼성 SDI, 뭐 셀트리온, 제넥신 이런 것들은 이제 모든 구독자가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예, 동그라미 친 그런 것들이 이제 멤버십 서비스로 이제 제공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초록색 동그라미 친 이런 종목군들, 이런 것들이 이제 향후 제가 또 새로운 종목들을 발굴해서 그런 것들을 분석을 올려드릴 거고요. 컴투스, 엔씨소프트, 뭐 대한유화, 그리고 이제 종종 이렇게 짚었던 유망주들을 또 점검하는 그런 영상들, 그런 것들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 이제 박셀바이오 뭐 이런 것들은 정말 남들이 다 버린 주식, <laughs> 예, 기관도 다 던지고 막 공모가 하회하면서 개인들도 이제 관심권에 이제 배제됐던 그런 종목이었는데 사실은 굉장히 유망한 종목이었죠. 분석을 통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알려드렸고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조회수가 이렇게 별로 관심 없는 것들을 제가 많이 찝어서 많이 분석을 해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조회수가 이렇게 붙는다는 거는 시장에 관심이 좀 많아진다는 건데 점점 좀 부담을 좀 느껴요, 사실은. 예. 엊그제 이제 고바이오랩 같은 경우는 사실 제 영상에 대한 조회수가 한 18,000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적지 않거든요. 그러면 이게 모든 대중에게 오픈되는 것 자체가 좀 부담이 있어요. 어차피 이런 것들은 제가 보통 3개월에서 6개월 안짝으로 투자하는 관점에서 이제 분석해 드리는 게 대다수인데, 그런 부분에서 볼 때 개인들이 아닌 이제 세력 관점에서 이제 메이저 관점에서 볼 때 조금 제가 이제 혹시라도 이 조회수가 계속 올라가게 되면 아마 상대 쪽에서 부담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이 제가 볼 때는 약간 멤버십 형태로 바꾸는 게 낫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예, 그런 부분들이 제 생각에 좀 취지에 녹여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가입을 어떻게 하느냐면요. 핸드폰으로 보시면, 이렇게 이제 첫 화면이 이렇잖아요. 그러면서 밑에 영상들이 쫙 이렇게 있을 텐데요. 여기 이제 가입 버튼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요 가입을 누르시면 이제 가입하는 절차들이 두두둑 나올 겁니다. 그래서 멤버십 가입 버튼을 이제 클릭하시고 거기에 이제 동행가족이라는 이제 그 서비스 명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동행가족을 선택하시고 월마다 한 300원, 아니 3만원, 예, 3만원 결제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이제 첫 화면이 또 이렇게 나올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 오른쪽 쪽에, 예, 오른쪽 한 중간쯤에 보면 가입 버튼이 이렇게 생기거든요. 요걸 이제 클릭해서 똑같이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서비스에 대한, 멤버십 서비스에 대한 얘기는 요 정도 하면 아마 이해하시고 절차도 아마 아실 것 같고요. 사실 요 서비스를 만들어서 좀 소개해 드릴 때 좀 머뭇거렸던 게 이렇게 이런 걸로 돈을 벌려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들을까 봐 좀 겁이 나기도 하고, 예, 상당히 좀 괜히 이게 그렇게 큰 돈을 버는 그런 건 아닌데, 사실 유튜브로 들어오는 광고 수익 자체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 어느 <laughs> 정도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주식 투자를 통해서 돈을 버는 게 가장 성취감이 크고 그런 방향으로 그동안 살아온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해서 큰 돈을 벌겠다, 여러분 이 채널을 통해 가지고 제가 큰 돈을 벌겠다 이런 생각 가진 사람은 아니니까요. 최대한 양질의 콘텐츠를 만들어내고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는데 활용하기 위해서 이런 서비스가 좀 기획됐고 이렇게 소개해드린다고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괜히 또 악플 많이 달릴까봐 좀 겁이 나는데, 예, 그런 어떤 제 생각과 마음을, 예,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요. 예, 잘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이런 서비스 한번 이렇게 해서 최대한 여러분에게 혜택을 드리고, 예, 더 나은 어떤 앞으로의 행보, 예, 결국은 제가 이제 플랫폼 형태, 방송국의 형태로 나간다고 시작할 때부터, 유튜브 시작할 때부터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움직일 때가 됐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지금 여러 가지 기획하는 것들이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또 후원의 부탁이 아닌 부탁, 예, 그렇게 좀 드리게 됐습니다. 네, 모쪼록 잘 이해하셨기를 바라고, 항상 저는 여러분의 어떤 주식 투자 동행길에 변함없이 곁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